구월 이십육일 창세기의 질문과 함께하는 오늘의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의 질문입니다. 노아는 왜 술에 취했을까? 창세기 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읽으면서 우리 함께 질문하고 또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방주에서 나온 노아는 포도 농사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포도주를 만들어 마셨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노아가 얼마나 술을 많이 마셨던지 술에 취하였고 그리고 벌거벗고 잠이 들었습니다. 쉽게 상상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노아는 의인입니다. 당대의 완전한 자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홍수 심판으로 죽을 때 살아남은 사람인데 그런 노아가 술에 취해 벌거벗고 잠든 행위는 쉽게 이해가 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노아가 최초로 포도 농사를 지었고 처음으로 포도주를 만들어 마셨기 때문에 적정 음주량을 알지 못해서 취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요, 노아가 술에 취한 것을 안식 상태에 들어간 것으로, 또 벌거벗은 것을 아담의 첫 상태로 돌아간 것으로 이해합니다. 쉽게 말하면 영적으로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노아가 술에 취해 옷을 벗고 잠든 사건의 문제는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아들 함은 아버지의 벗은 몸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장막 밖에 있던 두 형제에게 이 사실을 알리지요. 그런데 이러한 함의 행위가 잘못된 일일까? 사람들은요, 이런저런 상상을 하면서 함의 잘못을 추측합니다. 왜냐하면 그의 아들 가나안이 노아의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함이 분명 잘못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어떨까요? 함은 장막 안에서 아버지 노아가 술에 취해 벌거벗은 잠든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 처음 보는 모습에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고 당황스러워서 이 아버지를 돕고자 다른 두 형제의 도움을 요청한 것으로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다른 두 형제 셈과 야벳은 아버지 노아의 벗은 몸을 덮어드렸고 아버지의 벗은 몸을 보지 않기 위해서 얼굴을 돌렸습니다. 이 술에서 깬 노아가 자신의 아들 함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았지요. 그 일이 무엇일까요? 노아 자신이 술에 취해 벗고 잠들었다는 사실을 다른 두 형제들에게 알린 일은 아닐까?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술에서 깨어난 노아의 반응입니다. 노아는요, 자신이 술 취했다는 사실, 벌거벗었다는 사실, 그 일에 대한 반성 회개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무엇이 잘못됐느냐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그가 한 행위에 대해서 어떠한 반성도 회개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노아는 함의 아들, 자기의 손자인 가나안을 가장 천한 종이 되라고 저주를 합니다. 노아의 이러한 행위는 쉽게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함이 잘못했다면 함이 저주를 받아야 하는데 노아는 함의 막내 아들, 자기의 손자인 가나안을 저주합니다. 가나안 입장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황당한 일입니다. 자신은 아무런 잘못을 한 일이 없는데 아버지 때문에 자신이 저주받는다? 이해하기 어렵지요. 그리고 다른 형제들도 있는데 왜 굳이 막내 아들인 자기가 저주를 받아야 하는가? 무척 당황스러운 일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할아버지가 손자를 저주한다. 쉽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노아가 술에 취해서 발가벗고 잠이 들었다. 그 행위도 이해가 안 되지만 자기의 손자를 저주하는 노아의 행위도 쉽게 이해는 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노아가 의인이고 당대 완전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행하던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도 없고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었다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노아의 모든 행위를 영적인 행위로 이해하려고 합니다. 노아의 행동과 말에 영적인 의미가 있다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노아는 술에 취했죠. 벌거벗고 잠이 들었습니다. 아버지로서 실수했습니다. 하나님은 노아와 그의 아들들을 축복하셨는데 노아는 자기의 손자를 가장 천한 종이 되라고 저주했습니다.
여러분, 의인은 없습니다. 하나도 없습니다. 술에 취해서 벌거벗은 노아를 비롯한 모든 사람이 죄인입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은 그들의 선한 행위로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의인이어서 의인이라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은혜로 의롭다 여기신 것입니다. 사람은 실수할 수 있습니다. 의인이라 칭함을 받는 사람도 실수합니다. 완전한 자라고 기록되어져 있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라 말씀하지만 사람은 실수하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노아의 가족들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죄인들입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하고 넘어지고 죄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의롭다 여기시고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과 제 가운데 있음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죄인입니다. 문제 있습니다. 실수합니다. 하나님 때로는 말실수하고 생각 속에서 잘못된 것들을 생각하기도 하고 행위로 잘못된 행위를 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은혜로 구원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문제 있는 저희를 의인이라 칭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늘 주님의 은혜를 묵상하며 겸손히 행하는 저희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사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